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지연입니다. 오늘은 자기 전에 하루의 피로를 싹 날려줄 요가를 준비했습니다. 자기 전에 간단하게라도 스트레칭 해주시면 정말 그날 밤 숙면의 질은 달라질 거예요. 숙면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로 구성했으니깐요. 저랑 같이 지금 시작해봐요. 편안하게 앉아서 먼저 진행합니다. 두 손 깍지 낀 손 머리 뒤, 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팔꿈치 넓혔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 좁히며 고개 숙여 내려갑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팔꿈치 넓혀 가슴 활짝 내쉬며 고개 숙여 내려가 잠시 유지합니다. 우리 뒷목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천천히 고개 들어 정면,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쑥 끌어올려요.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이며 오른쪽 옆구리 늘어납니다. 중앙 돌아와 오른쪽으로 기울여 왼쪽 옆구리 늘어나요. 중앙 돌아오고 양손 옆으로 펼쳐내며 내려놔요. 자, 이번에는 왼손 짚어 오른손 귀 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아까보다는 조금만 더 깊숙이 더 깊은 자극 들어갑니다. 천천히 중앙 돌아와 그대로 오른손 매트 짚어 왼손 위로, 왼쪽 옆구리 골반에서부터 손끝까지 늘어나요. 좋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왼손 짚어 오른손 끝 위로, 골반, 엉덩이, 무릎 뜨지 않도록 꾹 눌러두고 중앙 돌아와 오른손 짚어 왼손 위로 갑니다. 좋습니다. 우리 깊이 호흡해요. 천천히 중앙 돌아올게요. 자, 우리 두 손 매트 짚고 무릎과 발등 매트 테이블 포즈로 옮겨갑니다. 가슴 활짝 펴고 갈게요. 손 한 손 한 손 더 멀리 짚어내 가슴을 매트 쪽으로 내리고 이마 매트. 잠시 여기서 호흡할게요. 우리 상체가 시원하게 스트레칭 됩니다. 깊은 호흡 들어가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한 번 더 깊은 호흡. 다시 길게 내쉬어줍니다.
좋습니다. 한 손 한 손 짚어내. 우리 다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자, 우리 상체 up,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자, 오른 무릎은 그대로 세워두고 왼다리를 옆으로 뻗어볼 거예요. 이렇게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가지 않도록 내 몸이 골반 아래 바로 오른 무릎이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발가락 끝이 정면 향해도 괜찮고 바깥쪽을 향해도 좋습니다. 왼손으로 왼 다리 위 터치, 오른손은 옆으로 뻗어냅니다. 오른손끝 바라보시거나 정면 바라봐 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계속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 보세요. 조금만 우리 호흡하며 유지합니다. 숨 깊게 마시고 한번 길게 내쉬어주세요. 천천히 상체 up. 그대로 오른손을 매트 짚고 왼손을 귀 옆으로 쭉 뻗어봐요. 이번에는 왼 발끝부터 왼 손끝까지 길게 늘어나요. 내 몸이 길어집니다. 하루 동안 구부정한 자세 혹은 잘못된 자세로 균형을 잃은 내 몸에 균형을 맞춰내는 작업입니다. 천천히 왼손 풀어주며 정면 돌아올게요. 한 손 한 손 앞을 짚어냅니다. 왼손 사이로 오른손을 쑥 넣어볼게요. 오른 어깨가 매트, 우리 오른쪽 우리 머리가 매트, 왼손을 등 뒤로 뻗어내 잠시 유지합니다. 왼손을 뻗어 있는 게 불편하다면 그대로 등 뒤에 열중쉬어 하셔도 괜찮습니다. 호흡을 한 번만 더 이어갑니다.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주세요. 자, 우리 왼손 짚어내 오른손을 쑥 하고 빼줍니다. 자, 우리 무릎과 발목 일직선, 허리는 소자세 할 때처럼 허리를 움푹하게 만들어두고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볼게요. 그럼 우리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자극 들어와요. 다시 중앙 돌아왔다가 한 번만 더 뒤로 쑥 밀어봅니다.
한 번만 호흡, 숨 마시고 내쉬어줘요. 잘했습니다. 왼무릎 돌아올게요. 자, 반대쪽 한번 가볼까요? 이번엔 왼다리 골반에서부터 무릎까지 일직선, 오른다리를 옆으로 펼쳐내고 오른손 무릎 짚고 왼손을 길게 뻗어냅니다. 이번에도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을 조금 앞으로 밀어내는 거 잊지 마세요. 잠시만 호흡합니다. 숨 깊게 마시고 다시 길게 내쉽니다. 한 번만 더 깊은 숨 가득 내 몸 안에 채워주고 길게 내쉬면서 다시 내 몸 안에 깊은 숨을 채울 준비를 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왼손을 어깨 아래 선상에 내려놓고 오른손을 길게 뻗어줍니다. 이번에도 오른 발끝에서부터 손끝까지 늘어날 거예요. 깊이 호흡하세요. 내 몸의 오른 갈비뼈로 호흡이 깊게 들어오고 길게 나갑니다. 숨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우리 천천히 오른손 뻗어내며 돌아와 그대로 두 손을 앞에 짚어내세요. 오른손 짚고 왼손을 그 안으로 쑥 넣어서 머리도 그냥 바닥. 오른손을 등 뒤로 뻗어내시거나 등 뒤에서 열중샷. 잠시 유지해주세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천천히 오른손 짚어내 왼손 쑥 빠져나오고 허리를 소자세 할 때처럼 움푹하게 만들어내고 엉덩이를 살짝 뒤로 밀어냅니다. 오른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자극이 들어옵니다. 이번엔 그대로 유지. 잠시만 깊은 호흡, 숨 마시고 내쉬세요. 오른 다리 다시 돌아와 발끝 짚은 채로 엉덩이 발바닥 쪽으로 낮춰냅니다. 하루 종일 고생한 우리 발도 조금 스트레칭 해줍니다. 발끝 짚어두고 잠시만 깊은 호흡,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손을 매트 앞에 짚고 발등 매트, 엉덩이 발바닥, 이마 매트, 두 손 발 쪽으로 내려놔 어깨에도 긴장감 사라질 수 있게 잠시 기다릴게요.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옵니다. 마지막이 고개. 자, 엉덩이 왼쪽으로 낮춰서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 둘게요. 그대로 등을 대고 눕습니다. 자, 우리 무릎 세워 매트. 오른 다리만 천장 쪽으로 up. 두 손으로 허벅지 뒤쪽 잡아요. 발끝을 안쪽으로 돌렸다가 바깥쪽으로도 돌렸다가 발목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천천히 너무 빠르지는 않게 좌우로 앞뒤로 돌려주세요. 이제는 조금만 더 종아리 쪽 혹은 발목 잡아 내 몸 쪽으로 끌고 와봅니다. 허벅지 뒤에서부터 종아리 뒤쪽까지 시원하게 무릎 굽히지 않도록 갖고 올 수 있는 만큼만 가지고 와봐요. 가볍게 힘 풀어서 이번에는 오른 발목을 왼무릎 위에 올려두고 두 손으로 왼쪽 허벅지 뒤쪽 잡아 가슴 쪽으로 당겨내세요. 자, 우리 왼쪽 허벅지 뒤쪽이 당겨옵니다. 잠시 호흡하세요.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어줍니다. 이번에는 왼다리를 펴서 두 손으로 왼 발목 혹은 종아리 잡아 조금 더 당겨내세요. 그럼 우리 아까보다 오른 허벅지 뒤쪽이 조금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 들어옵니다. 좋아요. 우리 오른 다리 풀고 왼 다리 풀고. 이번에는 왼 다리를 천장 쪽으로 up! 두 손으로 허벅지 뒤쪽 잡아 발끝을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우리 종아리 혹은 발목 잡아 조금 더 내 몸 쪽으로 당겨냅니다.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스트레칭 됩니다.
자, 우리 두 손 풀고 왼 발목을 오른 허벅지 위에 올려두고 두 손으로 오른 허벅지를 잡아냅니다. 조금 가슴 쪽으로 당겨내세요. 자극 올 때까지. 이번에는 왼쪽 허벅지 뒤쪽에서 자극 들어와요. 한 번만 호흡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오른 다리를 펴서 오른 발목 혹은 종아리 잡아 가슴 쪽으로 조금 당겨내세요. 왼쪽 허벅지 조금 더 깊은 자극 느껴냅니다. 잠시 호흡하세요. 자세가 힘들수록 호흡을 계속 유지해줘야 합니다. 자, 우리 손 풀고 다리 풀어서 두 발바닥 붙여두고 발 잡아 가슴 쪽으로 당겨오세요. 골반 시원하게, 우리 자기 전에 골반 풀어주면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우리 상체 조금 들어서 이마와 발끝 터치. 좋아요. 내려놓고 한 번 더 상체 들어 이마 발끝 터치. 좋습니다. 상체 내려놓습니다. 한 번만 더 가슴 쪽으로 꾹 끌어당겼다가 두 손 풀어 두 다리 쭉 뻗어 두 손으로 발목 혹은 종아리 잡아 내 몸 쪽으로 당겨냅니다. 하나, 둘, 셋. 자, 무릎 접어내고 왼손으로 왼발날, 오른손으로 오른발날 잡아 골반 활짝 열어내 해피 베이비 포즈. 보시면 허벅지와 종아리가 90도로 벌어져 있습니다. 이 동작의 이름이 해피 베이비 포즈처럼 아기들이 이 자세를 정말 많이 해요. 이 자세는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잠시만 두 눈 감고 계속 호흡합니다. 자, 이번엔 손을 바꿔서 손으로 발바닥 안쪽을 잡아볼게요. 그리고는 다리를 가능한 만큼만 한번 펴보세요. 펼 수 있는 만큼만. 다 안 펴줘도 좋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정도껏 펴내고 발가락이 우리 매트 쪽으로 향하게.
스트레칭이 조금 강하게 되는 동작입니다. 세 번만 호흡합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무릎 접어 발바닥 내려 가슴 쪽으로 두 무릎 끌어안습니다. 바람 빼기 자세입니다. 잠시만 우리 무릎이 복부 자극해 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왼다리만 가슴 앞, 오른다리 내려주고 오른손으로 왼무릎 잡아 오른쪽으로 내려주세요. 왼손은 어깨선상으로 뻗어내 고개는 왼손끝 바라봅니다. 눈을 감으셔도 좋아요. 이 자세도 복부를 자극해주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될 수 있게 도와주고 우리 척추의 유연성을 개선해줍니다. 자, 우리 왼무릎 천천히 중앙 돌아오고 오른 무릎 다시 가지고 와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왼다리를 내려줍니다. 이번엔 왼손으로 오른 무릎 잡아 왼쪽으로 내리고 오른손은 어깨선상으로 뻗어내고 고개는 오른쪽 돌려 오른손끝 바라보시거나 두 눈 감아 잠시 호흡합니다. 내 척추 아래에서부터 우리 목까지, 목의 경추까지 부드럽게 스트레칭 됩니다. 천천히 중앙 돌아올게요. 왼무릎 다시 당겨내 두 무릎 모두 가슴 쪽으로 꼭 끌어안아 줍니다. 자, 두 다리 풀고 매트 넓이로 벌려 사바아사나 들어갈게요. 편안하게 한번 손끝 발끝 돌려내 마무리 깊은 이완까지 갑니다.
손끝 발끝 꼼지락 내 몸 깨워내고 두 다리를 모아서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기지개 시원하게 켜보세요. 후 하고 풀었다가 한 번 더 깍지 낀 손 머리 위로 쭉쭉쭉 후 하고 풀어냅니다. 좋아요. 잘하셨어요. 천천히 편한 쪽으로 돌아 누우셨다가 어지럽지 않게 천천히 일어나 앉습니다.
편안한 자세를 찾아 앉아주고 두 손은 무릎 위 가볍게 올려두세요. 가슴 앞에 합장하고 수고한 나 자신에게 인사합니다. 나마스테.